보지 말아야 될 걸 봐가지고 마음이 좀 심란하네요.
Being still if things are well. What facts belong, it's hard to say. You have me so hard to tell. But we're together, that's our game. Round and round and round we go. The dance ain't over, I'm sure we're still the same. Love the ways you make us whole. Would you say if things ain't right?
오늘은 포천에 있는 유식물원 캠핑장이란 곳을 와봤는데요. 주아랑 주아 엄마는 오자마자 저 밑에 수영장이 있어요. 거기서 물놀이 한다고 텐트 치는 것만 살짝 도와주고 갔어요. 솔직히 혼자 하는 게 훨씬 낫네요. 예, 옆에 있어봐야 아우. 저희 사이트 구성한 거 좀 소개시켜 드릴게요. 그 쉘터 G 요거 하나 하고 지카로 테이블, 여느 때와 마찬가지 세팅이에요. 그리고 지금 보시다시피 타프가 없죠. 지금 여기 나무 숲 보이세요? 햇빛이 일도 없어. 근데 이런 데서 굳이 타프 치고 싶진 않더라고. 그냥 기본적인 미니멀 그런 스타일로 일 박 이 일 재밌게 한번 해보자고요. 어, 조금 있다가 어, 어. 주아 엄마한테 전화 왔는데 피칭 끝났으면 빨리빨리 와가지고 주아랑 좀 놀아주라고 하네요. 일단 조금만 더 뻐겨보는 걸로 하죠. 아, 이거 너무 좋다, 너무 좋아. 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아유, 그만 좀 뺀질거려야지. 네, 오늘은 주아가 동그랑땡 구워서 막걸리 한잔 해준다 그러니까 한 잔 먹도록 하죠. 제일 좋아, 이 시간이. 주아야, 잘할 자신 있어? 와,
이렇게 하면 더 잘 풀어져.
음, 잘 돼가?
주아가 엄청 잘하네.
아유, 이거 전집 차려야 되겠다, 전집. 여러분, 저 보이세요? 이 맛에 가족 캠핑 하는 것 같아요. 예. 그래도 솔캠은 포기할 수 없죠, 저는. 여러분, 이렇게 구경만 하고 있으면 뭐 할 거예요? 막걸리나 따야지. 오늘은 느린마을 한번 준비해봤어요. 느린마을. 얼마나 느린지 한번 먹어보자고요. 먹어. 아, 주엄마 이거 한 잔 먹어봐. 맛 되게 괜찮다.
그래?
어, 국수나보다 나.
음.
이거 신기한 맛이야.
이제
맛있어, 진짜.
음, 음 맛있다.
맛있지? 진짜 맛있어. 이제 막걸리는 느린 마을이야?
음, 많이 느려. 성격 급해갖고 좀 느려지려고 좀 샀어요, 좀. 여러분, 어느 순간부터 캠핑장이 뭐 두 시 입실 이렇게 됐는데 오늘 사장님 배려로 열두 시에 들어왔어요, 저희가.
음.
열두 시만 들어오니까 피칭 한 시간 하고 밥 바로 먹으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지금. 아, 난 이 박 우선도 좀 별로고 입실 시간 막 두 시, 세 시 있는 거 이거 아니라고 봐. 사이트야 무슨 정비 시간이 있어요. 안 그래?
그치.
응.
사실 이해가 안 되지.
아빠도 밥 좀 먹어.
어, 고마워.
<laughs> 와.
자, 여러분, 막잔 한잔 하시고 점심 식사 마무리 할게요. 오늘 다들 고생했어.
고생했어요.
사이트 정말 잘 잡은 것 같아요.
고맙지? 빨리 감사 인사해.
고마워. 음, 그러니까 막 꼭 생색을 저렇게 내. 왼손이 하는 걸 오른쪽 발가락까지 다 얘기하는 스타일이에요. 음, 아유.
달콤하게 난 너의 시선을 느끼.
여러분, 여기 미로도 있어요.
와. 일단 수영장 보러 가시죠.
'Cause I like it, oh I like it. Electrifying vibe. 나를 자극한 전류가 흘러 White noise가 된 sound. 시작된 드라마 너와의 climax. Love, love, oh yeah, oh yeah, you my boy. Down, down, oh yeah, oh yeah. Can't help myself. Down, down, baby, 그대여 날 데려가줘 right now.
운치고 나발이고 낮잠이나 좀 자죠.
아이스크림처럼 날 녹여줘.
아, 날씨가 이제 제법 쌀쌀해가지고 오늘 밤에 조금 고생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해도 이제 슬슬 넘어가고 있고 조금 이른 저녁 먹어보자고요. 주엄마, 저녁 준비하자. 응. 저희 지금 저녁 준비 다 됐고요.
음.
오늘 저녁 메뉴는 뭐야?
삼겹살.
예, 삼겹살 좀 준비했습니다.
<laughs> 네.
삼겹살 그릴 맛있게 한번 구워볼게요.
음.
음.
지금 필요한 것은 뭐다? 소주다. 첫 잔은 봉봉몽입니다.
맛있어.
자, 여러분 소주도 준비됐고 일단 한잔 하시죠. 맛있다.
맛있지? 응.
어디다 닦아? <laughs>
<laughs> 왜?
솔캠 몇 번 다니더니 아, 음식이 정말 많이 늘었어요. 되게 잘해. 여러분 음식 하기 싫잖아요? 유튜브 시작하세요. 응? 야, 너도 유튜브 할 수 있어. 주엄마 아까 수영장에서 고생했어.
음, 오빠는 노느라 고생했어.
응.
응.
주엄마 여기 캠핑장 옛날 그 파련 캠핑장 알아?
응.
여러분 파련 아시나요?
어, 우리, 응.
파련, 그 추억의 파련 캠핑장. 거기랑 이 잣나무 숲 느낌이 되게 비슷해서 굉장히 연애 때 생각이 나더라고.
와, 맞아. 음.
아까 피칭 혼자 하는데.
음.
음.
아니, 우리 파령 갔을 때 잣 두 개 주워가지고 그거 구워 먹었어. <laughs> 그것도 가지고 와.
여러분 요 위에가 잣나무인데 요렇게 잣송이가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항상 행동을 조심해야 되는 게 잘못하면 잣 같은 놈이라는 소리 듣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행동을 조심하자고. <laughs> 여러분 지금 잣개그에 웃으신 분들 있죠? 그런 분들 지금 당장 구독 누르세요. 안 그러면 잣 같은 놈 됩니다. 음. 저희가 요즘 캠핑을 자주 다니면서 고민인 게 저녁 식사 메뉴. 이게 자주 오니까 너무 고민이에요. 돌고 돌아 어쩔 수 없이 삼겹살로 와. 근데 이게 제일 맛있어.
응. 이게 제일 맛있어.
자, 여러분 지금 고기는 웬만치 먹었고요. 이 정도 됐으면 해야 될 게 있죠, 우리 한국 사람은.
응. <laughs> 국물, 국물.
밥을 좀 볶아 보자고요. 김치볶음밥 딱 해서 요거 마저 한잔 하자고요. 음. 와, 주엄마의 볶음밥 하는 이 솜씨 보세요. 이거 철판 요리집 취직해도 될 것 같아.
이건 맛없으면 안 되지. <laughs>
아, 너무 맛있겠네 진짜. 최고다 진짜.
안 매워.
음. 아, 밥 안 볶으면 안 돼. 여러분 이거 마지막 남은 김장김치로 한 겁니다. 항상 느끼는 건데 고기 먹고 밥을 볶을까 말까 갈등을 하는데 무조건 볶아야 돼.
음, 맞아.
맞지?
음.
주아 지금 보이시죠? 응, 빨리 마무리하고 산책 한번 나가죠.
If you like what you see, come and get it with me. I know you deserve all you 'Cause your heart's made of gold, but don't wait till you're old.
낮에는 방방 타라고 타라고 해도 모르는 사람이 있다고 창피해서 안 탄다 그러더니 산책 가는 중에 비어 있으니까 해보고 싶다고 지금 저렇게 놀고 있네요. 자기 아버지는 사람 많은 데서 유튜브 이거 막 들고 막 다니면서 하고 있는데, 그죠? 확실히 나는 안 닮았어. 응.
This is what I do.
샤워를 하고 티타임을 가지려고 했는데 샤워장이 너무 좀 그렇더라고요. 군대 갔다 온 나도 씻기가 좀 그래. 저 엄마 오늘 주아 업고 산 오르락 내리락 하느라 고생했어. 이거
그래, 내 자신 칭찬해.
I was never the one to write up a song
<laughs>
시원하게
for just
어.
먹고 이거 하루 마감하자고.
anyone. I was always the one to find myself lost in old conversations.
어머, 뭐야?
Oh,
왜?
아, 왜 또 그랬어?
'cause I've always been told that things will unfold if you keep on waiting.
뭐야?
But then you came along and proved me all wrong. I was so mistaken. 'Cause you glue all the pieces back together. Yeah, you, you take all my wrongs and make 'em better. Yeah, you, you're making me.
네, 저희 지금 자고 일어났고요. 이 캠핑장은 다들 기상이 좀 늦네요. 그래서 목소리를 조금 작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주엄마, 잘 잤어?
어? 어, 근데 춥더라.
여러분, 너무 추워가지고 이제 난로 필수로 챙겨야 될 것 같아요. 어, 오늘은 아침 산책을 하면서 아침 풍경을 좀 보여드릴까 했는데 캠핑장 자체가 막 그렇게 깔끔한 그런 스타일은 아니어서 그냥 아침이나 따끈하게 스페셜한 라면 하나 딱 끓여 먹고 철수 준비 빨리빨리 해서 가는 걸로 하죠. 그치 주엄마? 그게 좋을 것 같지?
음, 맞아.
응.
어, 맞아.
네, 오늘 아침은 또 차돌박이 좀 넣고 열라면 순두부를 좀 끓여보려고 하는데 조금 부산스럽게 요리를 좀 해볼게요. 음, 뭐 간단해요.
Feel almost don't remember how it
고춧가루 넣기 전에 차돌을 넣었어야 되는데 순서가 헷갈렸네요. 여러분, 요거 후추는 필수로 두 번.
summer dreams are turning real, so unreal. Mm. Do you like it better when the ocean's warm? Do you like it better when you see the sun? Do you like it better when the sky is
해가 더 떠오르기 전에 빨리 먹고 철수 준비하자고요.
음. 아니, 두 달 만에 다시 해보는 건데요. 굉장히 맛있네요. 좀만 차돌 먹어봐.
응. 뭐?
먹어봐.
여러분 진짜 맛있어요. 이거 열라면에 차돌 넣는 것도 한번 도전해보세요.
약간 그 차돌 짬뽕 느낌으로 국물은 칼칼한데 고기를 씹으면 굉장히 고소한 그 소기름 맛, 음, 그 맛이어서 맛있네요. 여기 캠핑장 매너타임이 열한 시잖아.
음.
여러분, 매너타임이 있다고 해서 그 매너타임 때까지 막 고성방가를 해도 된다는 소리는 아니잖아요. 음, 매너타임 정확한 그 시간까지 고성방가를 하더라고. 게임하면 소리를 지르고 막. 매너 있는 캠핑 문화가 조금 더 빨리 자리 잡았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어요. 항상 느끼는 건데, 그치?
음.
아침 뜨뜻하게 든든히 먹었고요.
음.
조금만 쉬었다가 철수 준비 이제 해보도록 하죠. 응.
음.
I can't believe that you came into my life.
여러분, 지금 철수하는 중인데요. 보지 말아야 될 걸 봐가지고 마음이 좀 심란하네요. 응. 이쪽에 테이블을 이렇게 연결해서 뭐 아이지티인가 아이티지인가 하여튼 어, 괜찮아 보이는 거야. 이렇게 세트로 쓰니까. 주아엄마한테 말 꺼냈다가는 욕 한 바가지 먹을 것 같아가지고 그래도 말이라도 한번 해봐야죠. 잘 말해갖고 한번 살 수 있도록 노력을 한번 해보자고요. 응. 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And let the music begin. I know you feel it within. So go ahead and just spin, just spin for me. Won't you spin? Don't let the doubt in you win. I know you feel it within. So go ahead and just spin, just spin for me. Won't you? I know it's hard.
네, 저희 지금 철수 준비 다 마쳤고요. 주아는 지금 저기서 짜파게티 조금 먹고 있고 좀 있으면 출발하려고 합니다. 뭐 백 퍼센트 만족하고 간다는 말은 못하지만 그래도 괜찮은 사이트, 괜찮은 자리에서 야영을 했다는 거에서 만족을 하고 저희는 이만 돌아가려 합니다.
음.
음, 다음 주에는 아마 제가 완도에서 인사를 드릴 것 같아요. 음, 그때 인사드리는 걸로 하고 다음에 다시 뵙죠. 안녕.
안녕.